비가 길게 오면 시니어가 챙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.
경신바이오에서
한국 발효명인 저 장대표가 읽어주는 유튜브 속 건강 트렌드. 장마철엔요, 시니어분들의 몸이 평소보다 더 무거워집니다. 습도는 높고 기압은 낮아지니까 몸속 순환이 느려지고 관절이 뻣뻣해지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도 많아요. 그래서 이 시기엔 순환과 면역 두 가지를 함께 챙겨야 합니다. 첫째, 따뜻한 음식으로 몸속 순환을 깨워주세요. 찬 음식보단 미지근한 차나 국물, 따뜻한 죽이 좋습니다. 둘째, 발효식품으로 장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. 습한 날씨엔 장내 유익균이 쉽게 약해지기 때문에 된장, 청국장, 그리고 꽃송이버섯, 효소 같은 발효식품이 큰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가벼운 움직임으로 순환을 유지하세요. 비가 와도 실내에서 스트레칭이나 맨손체조를 꾸준히 하시면 혈류가 살아나고 면역세포 활동도 활발해집니다. 장마철의 무기력함은 날씨 때문만은 아닙니다. 몸 안의 순환이 멈출 때 마음의 활력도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렇다면 비 오는 날에도 몸의 순환과 면역을 함께 살려주는 시니어 맞춤 발효 솔루션은 무엇일까요?